코로나에 예방하기 위해서는 다시 손을 깨끗하게 씻어줘야 해. 그것만이 나의 몸을 지키는 행위. 하루에도 열두 번은 더 씻어줘야 해. 나의 병 오미크론 베이비, 코로나 베이비. 내가 이렇게 손을 씻고 있는데 너희들은 나를 침투할 수 없어. 알겠냐 이 애송이들아. 나를 당장 따라해라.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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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 것처럼 보이세요? 어딘 것처럼 보이냐고 물었습니다. 당장 대답하세요. 지금 당장 대답하지 않으면 농담입니다. 전부 다 농담입니다. 제가 존경하고 친애하는 구독자님들을 이렇게 어떻게 날려버리겠습니까? 네, 농담입니다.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허풍입니다, 허풍.
근데 돼지 마마소스가 지금 기숙사에 기숙사에 거주하다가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지금 네. 본가에 와버렸습니다. 우리 집에 와버렸다고요. 마마소스 하우스에 와버렸다고요. 내, 내 고향에 와가지고 이렇게 그, 그토록 꿈꾸던 그토록 꿈꾸던 행위 엑스갱 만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와 같이 엑스갱을 만나러 가실까요? 네, 지금 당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엑스갱 만날 생각 엑스갱 만날 생각 상당히 들떠버린 부분이고요. 상당히 기분이 좋아버리는 부분이고요. 네, 그리고 지금 당장 지금 당장 빨리 가고 싶어요. 엑스갱 만나러 가고 싶어요. 응애 응애. 안녕하세요. 엑스갱 집에 와가지고 지금 두찜 트러플 뭐? 뭐 두찜 뭐? 트러플 뭐? 몰라. 아, 트러플 머시기 찜닭을 먹어 제끼려고 하고 있는 돼지 마마소스입니다. 이 영롱한 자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선심 한번 써버릴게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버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두찜 트러플 머시기 찜닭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방구 냄새가 나는 방구로 만든 치킨 무입니다. 이것들을 한번 돼지 마마소스와 엑스갱이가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엑스갱이야, 한번 먹어보도록 하자. 오랜만에 만난 너와 너 그토록 먹고 싶었던 트러플 찜닭을 그토록 보고 싶었던 너와 먹게 돼서 너무나도 영광이야. 엑스갱이야, 너 설마 지금 닭부터 먹는 거야? 넌 진짜 알못이야. <laughs> 당연히 찜닭은 여러분들 당면부터 먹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정말 겸상하기 싫습니다. 당장 나와 절교하도록 해. 나 당장 너, 너에게 있어서 당장 지금 앞담을, 앞담화를 까버리도록 해.
맛있다.
아, 맛있겠다. 음, 개맛있어. 아, 아, 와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엑스갱이가 지금 빵구를 만든 빵구를 만든 최첨단 빵구무를 먹었습니다. 엑스갱이야, 빵구무 맛이 어때? 맛있어. 빵구를 만든 빵구무가 맛있다는 것은 너는 그야말로 빵구쟁이라는 거야. 네가 평상시에도 빵구를 끼니까 이 빵구무가 스스럼없이 맛있는 거야. 나같이 요조숙녀는 이 빵구를 먹을 수가 없어. 왜냐면 평소에 빵구를 안 끼거든. 너는 평소에도 빵구를 끼시니까 이 빵구무가 맛있는 거야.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우리 엑스앵이와 제가 오프타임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잠시 카메라를 오프, 카메라를 오프해버리도록 할게요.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 지금 엑스앵이랑 단둘이 오프타임 시간 가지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잠시 꺼져주세요. 안녕!
편히 사툰 같다 제맛인가. 나 차가운 도시의 따뜻한 여잔데 그냥 좋아한다 말도 안 되는가. 솔직하게 난 말하지 마. 사라져 아니 사라지지 마. 내 맘을 보여줘 아니 보여주지 마. 내 속 머릿속에 네 미소만 우리 그냥 한번 만나볼 거야. 나 오늘부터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 나 매일매일 내게 줘 너 알 거야. 밀.